할렐루야, 오늘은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 말씀의 실재 제목은 예수님은 지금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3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분의 재림이나 휴거에 대해 말씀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께서 의미하신 바가 아닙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문맥 안에서 감각이 아닌 영으로 그분의 메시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분은 16절까지 이 흥미로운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또 다른 보혜사라는 단어는 알로스 페라클레토스로서 같은 종류의 또 다른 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실 때 성령님을 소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 당시에 어떻게 성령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셨습니까? 성령님은 오순절에 오신 것이 아닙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성령님만이 아니라 그분 자신도 의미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그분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말씀하신 바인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로 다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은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어떻게 그리고 언제 그분이 그들에게 돌아오십니까? 그분은 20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분께서 말씀하신 그날은 언제입니까? 분명 그분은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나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그분의 귀중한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수님은 오늘날 그분의 모든 충만함으로 당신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최근에 저는 저의 인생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와 성장의 시기를 가졌던 적이 언제였는가를 생각해 보았고, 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고 어떤 은혜와 열매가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바뀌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있게 했던 것이 방언기도를 충분히 했을 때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또 무엇을 알게 되고 생각이 바뀌었던 것보다 방언기도를 충분히 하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과 또 하라고 하신 그 일에 또 그 위치에 있을 때 저의 인생이 가장 빛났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이런 일들을 위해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돕는 자로서 또 힘과 능력 주시는 분으로서 지혜와 계시를 주시는 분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 안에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가 얼마나 성령님을 의지하고 또 인도받으며 그분께 내어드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는 개인 자신의 몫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령님은 맡겨드리는 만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맡기지 않는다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반응하시지 않습니다. 저는 21년 전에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에 제 안에 계시다면 제가 궁금해하는 이 부분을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봄과 동시에 바로 알게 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너무 의심스러워서 내가 떠오른 이것이 정말 맞는 결과인지를 확인했을 때 정확히 들어맞아 굉장히 놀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일은 성령님이 역사하신 일 중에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방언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는 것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실체, 그분을 내 안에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모두를 창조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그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신 존재의 이유만으로 우리는 불가능이 없고 모든 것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분으로부터 시작과 끝을 함께할 수 있고 언제나 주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제한 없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귀하신 성령님, 나를 승리자와 상황을 다스리는 자로 만드는 당신의 내주하심과 변치 않은 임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나의 부르심을 성취하도록 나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인도를 받아 항상 내어져 있으므로 나의 성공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